이 주마다 찾아오는 황금 물때에 맞춰 삼천포에 왔다. 뭔가 끈적한 느낌의 쭈꾸미 입질은 묘한 매력의 중독성이 있다. 삼천포에는 칠, 팔, 구월 문어낚시가 끝나갈 무렵부터 쭈꾸미와 갑오징어가 나오기 시작한다. 시월이 마리수가 제일 많은 듯하고 십일월 되면 씨알은 굵어지고 마리수는 조금 주는 것 같다. 올해는 예년에 비해 쭈꾸미 마리수가 풍년이다.
집에 자는 아를 같.
반면 씨알은 조금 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이 정도 마리수라면 십이월 중순까지도 쭈꾸미 낚시가 가능할 것 같다. 삼천포 앞바다에는 조류빨이 워낙 세기 때문에 조금 전후에만 쭈꾸미 낚시가 가능하다. 그 외의 물때에는 물살이 워낙 빠르기 때문에 채비 날림이 심해 낚시가 거의 불가능할 지경이다. 한 달에 두 번 찾아오는 물때이기에 주말에만 낚시가 가능한 사람들에게는 매우 아쉬운 점이 아닐 수 없다. 늦가을 따뜻한 햇살 아래 살랑살랑 흔들리는 배 위에서 쭈꾸미 낚시를 하고 있노라면 이보다 더 나은 힐링이 따로 없는 것 같다. 새로 만든 어창에 오늘도 먹을 만큼의 쭈꾸미들이 채워졌다. 라면을 먹는다. 낚시 중에 먹는 컵라면은 정말이지 꿀맛이다. 잠시 한눈을 파는 사이에 녀석들이 탈출을 시도한다. 주의 깊게 보지 않으면 여러 마리가 도망가는 황당한 경험을 할 수도 있다. 먹물로 칠갑이 된 어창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오늘도 즐겁게 낚시를 마무리한다.